안녕하세요. 에스알테크입니다. 알지비 컬러를 원하는 대로 제어를 할 수 있는 엘이디 strip 드라이버인 Matter 엘이디 Light Strip Driver 제트엠엘 쓰리라는 모델 번호를 가지고 있는 어, Zemismart strip 드라이버를 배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배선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자재들로는 알지비 컬러가 나오는 엘이디 strip이 필요하겠죠. 자, 저는 필립스 세타플럭스 일 미터당 천 루멘이 되는 필립스 알지비 strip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strip의 어, 단점은 알지비에다가 전구색까지는 나오지만은 주광색은 없습니다. 왜? 엘이디가 주광색 엘이디 패키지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 필립스 strip을 사용하는 이유는 일반 전구색 컬러만 해도 십 와트, 즉 미터당 십 와트의 밝기를 표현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알지비 strip 중에 이 정도 밝기 제품을 찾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걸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필립스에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품질 성능도 저는 좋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커팅 포인트가 있겠죠. 커팅 포인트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오 미터 단위로 한 롤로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전압 타입의 엘이디 컨버터가 필요합니다. 어, 정전압 컨버터는 이 엘이디 strip의 전압 사양과 동일해야 되거든요. 즉, 이 엘이디 strip의 입력 전압은 디씨 이십사 볼트이고 이 엘이디 컨버터의 출력 전압도 디씨 이십사 볼트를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Zemismart strip 드라이버도 디씨 이십사 볼트의 사용이 가능해야 되겠죠. 어, 그리고 이 채널당 오 암페어의 어, 전류를 허용을 하거든요. 최대 사용 가능한 전류가 오 암페어이고 디씨 이십사 볼트를 사용한다 했을 때 한 회로당 백이십 와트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필립스 strip을 계산을 해보면은 오 미터에 오십 와트 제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진 있게 사용한다면은 제가 봤을 때 십 미터까지 사용하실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이해가 됩니다. 자, 이제 배선하는 방법과 그리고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간단하게 노브 스위치를 이용해 가지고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Zemismart strip 드라이버를 처음 구매를 하게 되면은 이 단자 쪽이 다 그 입이 다물어져 있거든요. 그래 가지고 이 조정 드라이버, 십자 형태의 조정 드라이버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또 넓은 거 사시면 안 되겠죠. 이 홀이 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다물어져 있는 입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 가지고 단자대의 입을 넓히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V 플러스 알지비 C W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단자대를 넓히셔야 됩니다.
자, 하나씩 넓혀 보겠습니다. 새 제품은 아마 세게 딱 쪼아져 있기 때문에 약간 힘을 줘가지고 푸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다 준비가 됐다 하면은 정전압 타입의 엘이디 컨버터를 이쪽으로 연결해 줘야 되죠. 출력 디씨 이십사 볼트가 나오는 부분, 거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극성을 보면은 적색이 플러스, 흑색이 마이너스죠. 이 출력 부분을 Zemismart strip driver input V 플러스가 있고 V 마이너스가 있는 이쪽에 배선을 하시면 됩니다. 적색이 플러스 거를 확인했기 때문에 적색은 플러스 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흑색은 마이너스 쪽으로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결한 뒤에 손으로 당겨 봤을 때 안 빠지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엘이디 strip의 출력 부분을 배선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깨끗한 디씨 전압이 먼저 들어오고 아이오티 통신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조명의 색상과 밝기를 제어해주는 이쪽 단자 부분을 연결해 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필립스 세타플럭스 알지비 strip을 보게 되면은 이 색상에 안내가 있습니다. 이십사 볼트 플러스가 쭉 따라가 보면은 흑색입니다. 이쪽 단자에서는 플러스가 적색이었지만 이 strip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가 흑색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알지비 맞는 색깔로 되어 있겠죠. 그러면 이제 제가 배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러스 부분에 흑색을 먼저 이렇게 연결을 하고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꽉 조아줍니다. 그리고 R, 적색이죠. 적색에 엘이디 신호가 들어가는 구간을 이렇게 배선을 하고, 그리고 G, 녹색이죠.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B, blue, 그리고 W. 이, 그리고 이제 황색이 남아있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필립스 strip은 주광색이 없습니다. C는 cool white라 해가지고 주광색, W는 warm white라 해가지고 전구색인데 주광색이 없기 때문에 저는 W 쪽으로 이렇게 전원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선은 끝났습니다. 기본적인 배선은 끝났습니다. 이제 전원을 연결하고 이 리모컨을 이용해 가지고 인터넷 통신이 없는 환경에서도 쉽게 제어가 되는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아이오티로 사용하고 싶다 하면은 스마트 라이프 앱이나 아니면은 SmartThings 앱, 구글 홈 앱 등 다양한 글로벌 표준 플랫폼에다가 연결을 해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그냥 단순히 이 노브 스위치를 이용해 가지고 일 대 일로 연결을 해서 알지비 컬러를 제어하는 구간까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엘이디 컨버터 입력 이백이십 구간에 배선을 연결합니다. 어, 갈색은 갈색끼리, 청색은 청색끼리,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구간은 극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연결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접지, 접지는 실제로 공사하실 때는 달아주시면 되는데 테스트 할 때는 접지선은 연결 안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딸깍이 스위치, 예, 벽 스위치라든지 아니면 이엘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전원을 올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점등이 지금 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리모컨으로 누르면은 동작이 안 되죠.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왜냐면은, 어, 이 드라이버와 이 노브 스위치 간에 통신 연결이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엄청 쉽습니다. 자, 먼저 전원을 끄고, 그리고 이제 전원을 켜고 씨씨티 버튼을 오 초간 누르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켜고 일, 이, 삼, 사, 오. 그러면 깜빡거리는 동작을 한번 하고 이제 이 리모컨과 드라이버는 연결이 된 겁니다. 제어를 해보겠습니다. 한 번 누르면 조명이 꺼지고 또 한 번 누르면 조명이 켜집니다. 지금은 알지비 모드로 되어 있었던 겁니다. 우측 버튼, 이 알지비 쪽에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알지비로 변환이 되고, 씨씨티로 누르게 되면 이렇게 색온도 변환되는 구간으로 바뀝니다. 즉 전구색과 주광색 간의 그 제어를 할 수 있는 구간이죠. 그리고 이제 비알아이 버튼, 맨 왼쪽에 있는 비알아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밝기 조절이 되는 겁니다. 어, 먼저 밝기 조절부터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어두워집니다. 좀 많이 돌려야 되네요. 자, 어두워지죠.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조명의 밝기가 밝아집니다. 그리고 씨씨티 버튼을 제가 눌러볼게요. 자, 씨씨티는 이 드라이버의 쿨 화이트, 즉 백색, 주광색 구간에 배선이 안 돼 있죠. 그래서 왼쪽으로 돌리게 되면은 전구색이 나오는데 오른쪽으로 돌리게 되면은 조명이 어두워집니다. 이렇게 어두워지죠. 자, 이것까지는 끝났고 이제 알지비 버튼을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자, 눌렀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번 돌-, 이렇게 계속 돌려볼게요. 그러면은 색이 계속 바뀝니다. 알지비 컬러가 바뀌어 가지고 왼쪽으로 돌리면 돌릴수록 색이 이제 이렇게 변화가 됩니다. 어, 지금 이쪽은 고장이 나가지고 잠시 접촉 불량이 났네. 자, 돌려볼게요.
왼쪽으로 돌리면 적색 쪽으로 가까워지죠. 그리고 계속 오른쪽으로 제가 돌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컬러가 바뀔 수가 있죠. 어, 기본적으로 이 노브 스위치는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구글이나 애플 스토어에서 어, 스마트 라이프를 검색해 가지고 그냥 별도의 허브 없이 와이파이 통신을 이용해 가지고 이 드라이버를 등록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스마트싱스, 구글 홈, 그리고 애플 홈킷 등과 연동을 해 가지고 원격으로 또 사용을 할 수 있는 Matter 방식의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원하시는 구성에 맞춰 가지고 잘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